자, 559번이야. X 더하기 y, y 더하기 z, z 더하기 x의 b가 3대 4대 5야. 맞지? 이거일 때 이거의 값을 물어봐. 됐어? 자, 이거의 값을 물어보지. 자, 일단 우리가 뭐 b가 나오잖아. 그럼 너네 머릿속에 b라고 하는 걸 어떻게 처리할지를 생각해야 돼. B. 맞지? B 처리. B는 일반적으로 첫 번째 가장 간단한 거 뭐? 내항의 곱. 맞지? 내항의 곱과 뭐 외항의 곱. 외항의 곱이 일치한다라는 거. 이걸로 제일 많이 써. 됐어? 뭐 예를 들어서 x 대 y가 2대 3이다. 그럼 뭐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면 되지. 2y는 3x 이렇게. 맞지? 또는 뭐 이제 x 대 y 대 z는 2 대 3 대 4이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맞지? 얼마? 2z는 3y는 4x라고. 됐어? 자, 그럼 뭐 두 번째. 이게 실제 수가 필요한 경우가 있거든. 실제 수가 필요한 경우. 그럼 이때는 뭐 우리는 문자 두기로 처리한다고. 자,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뭐 x 대 y가 2 대 3이야. 그렇다고 실제 수가 2하고 3인가? 아니잖아. 뭐 2 대 3이라고 하는 거 뭐도 가능하냐면 4 대 6도 가능하고 뭐도 가능해? 6 대 9도 가능하다고. 왜? 2 곱하기 2 대 2 곱하기 3, 얘는 3 곱하기 2 대 3 곱하기 3이 가능하다고. 같은 수를 이렇게 곱해버리면 되지. 그래서 같은 수를 문자로 둬버리면 돼. 이 경우. 맞지? 뭐 그래서 x를 얼마? 2a, y를 3a라고 둬버리면 되지. 이렇게. 특히나 이게 뭐 3개짜리일 때 x 대 y 대 z는 2 대 3 대 4이면 어떻게 둔다고? X는 2a, y는 3a, z는 얼마? 4a 이렇게 둔다고. 됐어? 자, 그 다음에 3번. 맞지? 3번. 3번에서는 뭐 이제 b가 서로 다른 b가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. B가 다른 경우, b가 다른 경우. 이때 뭐 한다고? B를 일치시킨다고. B일치. B를 일치시켜줘. 예를 들어서 x 대 y가 1 대 2야. 맞지? 그 다음에 y 대 z가 얼마? 예를 들어서 3 대 1이야. 그렇다고 하면 너네 여기 1이랑 여기 1이랑 같나? 아니지. 왜? 얘는 y가 2일 대 1이면 얘는 y가 3일 대 1인 거잖아. 맞지? 그래서 기준치가 달라. 그럼 어떻게 해줘야 되면 b를 맞춰야 돼. 여기 있는 2와 같은 걸치는 뭐 y, y가 같아야겠지. 2하고 3이니까 뭘로 맞춰줘? 6으로 맞춰줘. 그래서 2가 6이 되려면 몇 배야 돼? 3배 해야 되지. 그럼 여기도 3배 하면 되지. 그럼 얼마? 6대 3이 실제로 1대 2잖아. 그 다음에 3이 6이 되려면 2배 하면 되지. 그럼 여기도 뭐 2배 하면 되지. 그래서 얼마? 6대 2라고. 그럼 이때는 3대 6이고 6대 2면 이때 이제 6이 같잖아. 그러면 이를 통해서 x 대 y 대 z는 얼마? 3대 6대 2로 쓸 수 있다고.
됐어? 그리고 이제 뭐 문자가 실제 수가 필요하면 문자 둬버리면 되고. 됐지? 자, 이거 한번 잘 알아둬. 그래서 B 나올 때마다 정리해주고 있어. 다음 문제부터는 내용만 적고 넘어갈게. 자, 그럼 이제 문제를 어떻게 풀 거냐면, 자, 그럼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볼게. 자, 문제가 무엇으로 주어져 있냐면 x 더하기 y 대 y 더하기 z 대 z 더하기 x라고 하는 게 3 대 4 대 5라고. 자, 물론 내항의 곱, 외항의 곱, 바깥의 곱 이렇게 해도 되는데 그렇게 하면 식이 복잡해지거든. 그래서 뭐가 낫냐면 아까 했던 두 번째 뭐 문자 두기가 조금 더 편해. 그래서 x 더하기 y 맞지? 우리는 x 더하기 y는 3k, y 더하기 z는 4k, z 더하기 x는 5k라고 한 문자로 둬버려. 그리고 문자를 두는 순간 보여야 돼. x, y, y, z, z, x. 한 문자가 돌아가면서 나오지. X, y, y, z, z, x 이렇게 문자가 돌아가면서 나오니까 뭐 순환형이지. 순환형일 때 뭐 해? 다 더해버리면 편하다고. 다 더해버리면 x 두 번, y 두 번, z 두 번이지. 두 배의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다 더해버리면 3 더하기 4는 7, 7 더하기 5는 12k가 되지. 양쪽을 2로 나눠버리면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6k라고. 되지? 자, 이렇게 처리가 되고 그 다음에 뭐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6k인 상황에서 맞지? 이러한 상황에서 봐야 되는 게 뭐야? 우리가 뭐 여기 x 더하기 y가 3k야. 그럼 여기 xy 있잖아. 그럼 뭐 z가 남지? 따라서 z가 얼마? 3k가 되겠지. 자, 같은 방법이야. 맞지? 우리 뭐 여기 y 더하기 z가 4k야. Y하고 z가 4k라고. 그럼 뭐 남아? x 남지? X는 2k가 되겠지? 다음 또 어디? 여기 z. Z 더하기 x가 5k야. 맞지? Z하고 x 하면 5k야. 맞지? 그럼 y가 남지? Y는 얼마? K가 되겠네. 그럼 얘를 우리가 어디? 아까 원래 주어져 있던 이 식에다 넣어버리면 되겠지. 됐어? 저 식이 뭐냐면 xy 더하기 2yz 더하기 zx를 뭐 x제곱, y제곱, z제곱으로 나누는 거야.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더하기 z의 제곱으로 나눈다고. 그럼 뭐 하면 돼? 이제 얘를 여기다 대입하면 된다고. 됐어? 자, 그러면 우린 뭐 바깥에 이제 대입해보면 x에는 2k, y에는 k 더하기 2배의 y에는 k, z에는 3k 더하기 z에는 3k, x에는 2k 이를 넣고 x의 제곱 얼마? 2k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k의 제곱 더하기 z 얼마? 3k의 제곱으로 쓸 수 있다고. 그럼 이제 식 정리하면 되지. 위에 거 정리하면 2k의 제곱 더하기 2, 3은 6k의 제곱 더하기 2, 3은 6k의 제곱, 밑에는 4k의 제곱 더하기 k의 제곱 더하기 3, 3은 9k의 제곱이 된다고. 됐어? 자, 위에 거 정리하면 6 더하기 6은 12, 12 더하기 2 하면 14k의 제곱이 되고 밑에는 9, 1 더하기 9는 10, 그래서 14k의 제곱 되지. 같네. 이거 같네. 그럼 뭐가 돼? 답은 1이 되겠지. 됐어? 따라서 전체 정리하면 이거의 값은 1이라고. 됐지? 끝.